이번 장마로 갖가지 재해와 인명사고까지 일어났습니다. 방재 대책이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관련된 이야기 전문가와 나눠보죠. 문현철 행정안전부 재난대비 매뉴얼 심의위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아, 이번 집중호우로 물난리가 난 지역에서는 댐 방류가 원인이다, 이런 지적이 나왔는데요. 수자원공사 측에서는 댐 운영은 기준에 맞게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수자원공사의 방류량 조절 문제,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음, 이 수자원공사가 이번에 에, 폭우 장마 때 에, 댐 방류량 조절에 대해서 어, 평가를 한다면 저는 매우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싶다, 이렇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 기후에 대한 그 참고는 동쪽 기후보다는 서쪽 기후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로부터 서쪽 기후, 바꿔 말하면 중국 쪽 기후가 우리나라에 바로 영향을 주고 바로 그 다음날 영향을 주는 기후이지요. 자, 그런데 중국에서는 수많은 그 수해와 뭐 샨샤댐을 비롯해서 또 그 우리 바로 그 국경, 어, 저 압록강과 접해 있는 그 동북 삼성에서조차도 큰 수해가 났었죠. 그리고 이런 그 장마 전선이 계속적으로 중국과 우리나라에 걸쳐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계속적으로 비가 내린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또 기상청 쪽에서도 또 그런 예보가 있었던 걸로 저는 판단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수자원공사는 거기에 대한 적절한 방류를 했었어야 맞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고요.
네.
어, 수자원공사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매우 최첨단, 네, 그런 그 댐 수위 조절 그리고 그 정보 수량에 관한 그 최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리 그 예방 방류를 충분히 했었어야 맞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예방 방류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뭐래도 그것은 수자원공사에 큰 잘못이 있다라고 저는 그 전문가로서 그 평가가 됩니다.
사전에 예방 방류 조치가 반드시 필요했다라는 설명이세요. 아, 그리고 이번 장마 기간에 또 산사태 피해가 특히 컸는데 그 원인으로 산지에 설치한 태양광 시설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산사태 대응 예방 대응책이 반드시 숙지를 해야겠죠. 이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산사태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은 산사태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지진이 발생했을 때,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지금 필리핀에도 지금 큰 지진이 발생했다고 지금 보도가 됩니다. 이렇게 지진이 발생했을 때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번에 폭우 장마처럼 연이어서 어, 계속적인 강수량이 있게 되면 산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네.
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산사태에 대한 예방과 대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말씀하셨던 그런 그 산을 훼손하는, 숲을 훼손하는, 산지를 훼손하는 일들은 어떤 식으로든 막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음.
산자락에 뭔가를 건축하고 어, 개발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다. 이, 이러한 곳에 산자락에 뭔가 건축하고 건설하는 것을 매우 제한해야 되고 건축 허가를 매우 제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러한 그 산사태에 대한 그, 그럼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이냐. 산사태는 정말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한 가지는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산사태는 강수량이 많고 비가 많이 오고 폭우가 내리면 무조건 대피해야 됩니다. 이것이 유일한 산사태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산사태는 또, 어, 그쪽 지역에 에, 어, 뭔가를 이렇게 건축 같은 것을 하게 될 때는 토사가 밀려 내려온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반드시 구비해야 된다. 결국 이렇게 산자락에 뭔가를 짓고 개발하고 하는 것을 제한하는 것이 산자락에 사는 주민들을 보호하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어, 특히 그 강수량이 많거나 폭우가 내리거나 할 때 빨리 대피하도록 하는 그 경보 시스템, 모바일 시스템, 그 다음에 마을 앰프 시설을 통한 시스템, 방송을 통한 시스템을 통해서, 어, 이렇게, 에, 대피를 하도록 하는 것, 그리고 참 재난안전 한국 훈련 같은 것을 할 때 산사태 대비해서 대피하는 훈련을 적극적으로 실시해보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지혜다, 이렇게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현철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